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고수의 냄새 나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찍어주고 딱 붙여주고 떼떼전 이 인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꿀자 형님 바지 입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반쭈 입었습니다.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반쭈를 입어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춥다! 반갑습니다. 자, 이러면서 상대 고수의 냄새가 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김영진 유튜브를 보는 당신도 고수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사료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 강의 영상은 약간 ladder 좀 고, 고점 이상인 분들을 위한 강의여서 저 티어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겠네요. 이렇게 빤쭈 찢자. 뭐야, 꿀자 형님 위에 채팅 치셨었네. <clears throat> 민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덥지 집이? 자, 이러면서 완전 기본 정석을 보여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I'm in my dream. 한번 이 인용에서 배럭 더블 한번 해볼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원래 배럭 더블 하면 안 되거든요, 이 인용에서 웬만하면. 한번 해볼게요. 십일 barrack 찍고 어차피 위치는 정해져 있고 상대가 팩더블을 할 거거든요, 웬만하면. 생더블은 잘 안 해요. 정말 ladder 높은 사람도 아니면 생더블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상대방이 일단 가스 올리고 뭐 팩더블이든 투팩이든 한다 가정해서 노서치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해야 되는 게 이제 뭐 육 barrack은 아닌 것 같고 본진 barracks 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그 정도만 딱 생각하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자, 본진 barracks 할 수 있어. 당황하지 마세요. 본진 barrack 와도. 사실 배제긴 한데 오면은 다 끌고 가면 돼요. 이러면서 십오 command 박으면서 서치 갈게요. 그냥 시원하게 딱 박으면서 십오 컴 딱 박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정찰. 그냥 팩더블이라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바로 십육 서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이 좀 느린 편이시네요. 오, 여기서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아니죠? 아닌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정찰이 안 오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블 아니야? 잠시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을 아예 안 오는데?
어, 아닌데? 뭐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노서치로 하시나요? 어? 가스 뭐야? 가스 세 마리? 좆됐다. 배럭 더블 했는데 마린 계속 찍네? 이거 원팩 원스타일 수, 투팩이나 원팩 원스타 가능성이 높아요. 잠깐만. 어... 서치, 서치가 안 왔거든요? 오... 뭐지? 지금 barracks가 아직도 안 띄어졌죠? 이런 마린이 계속 꾸준히 뽑는다는 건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뭐지? 잠시만요. 상대 너무 무섭게 게임하시는데? 어? 이건 약간 노벙커로 짤게요. 상대가 선벌처 안 찍는다 가정하고 약간 노벌처로. 이거 팩더블 했으면 사실 개짤막이거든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배럭 더블을 하는 바람에 좀 쫄리게 됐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이 탱크 마린 러시면은 marine vulture로 막는다 마인드긴 한데, 제가 또 일곱 시 이런 데다 starport 지은 것 같거든요? 너무 조용한데? vulture 찍고 저도 노벙커로 쬐거든요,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나올 때 됐어요. 사 분 삼십 초면 나올 때 됐는데, 어, 잠깐만. 뭐지? 무슨 빌드인지 모르겠네요. 자, 탱크 나왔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린 몇 개야? 네 개. 시간 벌어주는 거 이거 움직임하면서 사 마린, 원팩 원스타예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러면 사 마린이면. 이거는 그냥 마린이랑 vulture 뽑은 다음에 골리앗으로 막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 그냥 팩 더블 했으면 그냥 짤막인데 탱크 뽑아가지고 왜 이렇게 했지? 자, 이 vulture로 와리가리 쳐주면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속 vulture 찍어주고 골리앗 생산. 이게 뭐지? 아카데미도 지을게요. cloaking wraith 있으니까. 뭐지? 아, 돌아서 오네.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투팩이네, 투팩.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투팩이네요. 여기 starport 늘려주고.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투팩이네. 망했다. 아, 망했다. 여러분들 망했다. 아, 너무 원팩 원스타 찍고 게임했다. 벌써?
일단 막아야 돼요. 상대분이 실수해줬거든요.
시스템 작동 중.
삼 탱크 러시?
무선 교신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오, 잠깐만.
통신 개시.
나 벙커에 마린 좀 집어넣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어, 씨발. 레이스. 아, 당황하지 마세요. 막기만 하면 이겨요. 막기만. 당황하지 마세요. 상대도 올인이기 때문에 막기만 하면 이깁니다.
부속 건물 완성.
당황할 필요 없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막았죠?
부속 건물 완성.
이러면서 가스 올려주고. 아! 막았죠? 이게 좀 컨빨이 있긴 했는데 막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거 사 마린 보고 투팩을 예상했는데 그냥 짤막 뽑고, 탱크러시 와도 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있습니다. 마인 없죠? 하나 있었네. 오케이, 치료하고 돌려보내고 서플 짓고. 이건 일단 밀어낼 때까지는 골리앗 계속 뽑아야 돼요. 어? 엥? 이걸 온다고? 끝났죠? 짤막. 이러면은 바로 대컷. 좀 컨 차이로 막은 느낌이긴 하네요. 음. 그래서 레이스 가면서 바로 두드려 패주고, 앞에 마인 없죠? 이러면서 지금은 골리앗 찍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탱크 전환 하면서 팩 눌려주고.
보고드립니다.
시스템 작동 중.
보고드립니다.
지금은 끝내기는 좀 빡세고 그냥 좀 조이면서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시즈 모드 풀었을 때
좌표를 보내십시오.
바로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컨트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빼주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이겼죠, 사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러면서 그냥 탱크 쪼이기 하면 되거든요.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탱크 계속 나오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지금은 제가 완벽 짤막을 했기 때문에 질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냥 탱크랑 vulture만 찍어서 무자비하게 밀어도 게임 끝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근데 이게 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수신했습니다.
그쵸, 컨이 좀 많이 요구되는 상황이긴 하네요.
라저.
이게 원래 원팩 원스타 막는 걸 보여드리려 했는데 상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투팩이었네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흐흠. 그냥 이런 식으로 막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꼭 이렇게 막을 필요는 없는데 그냥 원래는 원팩 원스타로 막는 게 좋은데 약간 찍고 게임하긴 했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지금은 이제 완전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몰멀 체크만 해주고 조이기만 해놓으면 게임은
좌표를 보내십시오.
연구 완료.
끝나죠. 그리고 항상 테테전은 조이기가 됐을 때 cloaking wraith 해주면 됩니다. 어 뭐야, 골리앗이 더 나와 있었네?
부속 건물 완성.
뭐야 이거.
시스템 작동 중.
지금 뭐 vulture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이제 레이스랑 탱크만 모아주면 게임은 끝납니다.
시스템 작동 중.
vulture 업그레이드 할 것도 없고 레이스 몰래 멀티 체크했으니까 빠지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이런 식으로
부속 건물 완성.
상대방이 좀 안 나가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 이게 사실은. 근데 저도 지금 당장 끝내기가 애매해서
베스핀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그냥 vulture 탱크 모아서 뚫고 레이스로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꽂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oaking up 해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는 뭐 상대분이 지지를 치시겠죠? 위에서 중요한 건 상대가 돌아오는 길이 있거든요, 이 맵은. 그래서 돌아오는 거 말고 다 없고. 와! 뭐고 이건? 속마음 눌러줘서 레이스를 모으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삼 가스 레이스와 이 가스 레이스는 나오는 게 다릅니다. 자, 이러면서 vulture 뽑아주고 일단 레이스 먼저 뽑아준 다음에 남는 돈으로 딱 탱크, vulture, 골렘을 뽑아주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귀찮게 하네요. 잡아봐, 잡아봐. 이야, 최선을 다하는 모습 아름답긴 합니다. 아니 뭐 한 마리로 뭐 거의 영혼의 맞다이 수준으로 하시네.
레이스 출동.
연구 완료.
컷!
연구 완료.
이러면서 일꾼 좀 더 보내주고 스캔. 아예 레이스를 많이 뽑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보고드립니다.
이건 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골리앗이 다섯 개나 있는데
교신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마인 이빠이 깔아주고 여기 뒤돌아오는 거 확인해주고. 자, 이제 레이스 나오면은 제가 먼저 선빵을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먼저 와주네요, 친절하게. 지지 나올 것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런 거는 스캔 써서 확 잡아줘야 돼요. 자, cloaking하고
공격 벡터 계산 완료.
엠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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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컨 지지. 이렇게 딱 엠컨, 엠컨 딱 잡아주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발키리 찍어도 되는데 지금은 제가 레이스 숫자가 많은 걸
부속 건물 완성.
보내십시오.
알고 있기 때문에
공격 대응.
굳이 발키리를 안 뽑아도 돼요.
과저.
내가 만약 레이스 숫자가 딸리거나 상대가 레이스가 폭발적으로 나오면은 발키리 찍어도 무방하긴 하거든요.
말씀하십시오. 공격 대응.
근데 지금은
벡터 계산 완료.
부속 건물.
제가 레이스가 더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노서치로 이런 식으로 하네. 이건 좀 난이도가 있는 영상이라서 S 이상 분들만 뭔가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